음, 언제쯤 코로나가 끝나서 싱가포르에 여행 갈 수 있을까? 좋아. 향 너무 좋아. 아, 빨리 먹고 싶다. 그러면 싱가포르 잼, 카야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카야잼 재료는 되게 간단하게 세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요. 첫 번째 준비물, 계란. 계란. 되게 놀랍죠? 저도 카야잼이라고 해서 다른 과일이나 그런 게 주 재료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계란이 주 재료였어요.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계란 여섯 개. 조금, 조금 많이 만들 거라서 계란 여섯 개와 그리고 두 번째 정말 중요한 재료, 코코넛 밀크예요. 잼이니까 아무래도 달달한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 달달한 맛을 위해서 황설탕도 육백 그램 정도 준비해줬습니다. 근데 제가 요리를 좀 잘 못해서 사실 좀 자신이 없긴 해. 계란, 계란을 다 깨줄게요. 노른자 흰자 분리 없이 그냥 다 깨주면 된다고 해서 준 다음에 계란을 풀어주는 거예요. 음, 계란을 풀어줘도 나중에 잼을 만들면서 익혀야 되기 때문에, 불을 사용해서 익혀야 되기 때문에 뭉치긴 하는데 일 단계에서 계란을 먼저 잘 풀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설탕! 설탕 육백 그램을 한꺼번에 넣어줄게요. 잼에는 설탕이 반 이상인 건 알고는 있었는데 알고 나니까 더 무서워. 코코넛 밀크도 함께 넣어줄게요. 끓이기 전에 체에 치는 방법이 하나 있고, 그리고 끓이, 다 끓이고 난 다음에 체에 한 번 더 다시 이렇게 예쁜 병에 담기 전에 체에 걸러내는 방법이 있는데, 저는 끓이기 전에 한번 체에 걸러볼게요. 끓이기 전에 걸리, 거르는 게 왠지 졸이고 난 다음에 설거지하는 것보다 더 쉬울 것 같아.
오, 흘리지 않았어요. 어, 냄새 좋아. 향 너무 좋아. 아, 빨리 먹고 싶. 음. 음, 언제쯤 코로나 끝나서 싱가포르에 여행 갈 수 있을까? 아! 괜찮아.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. 아, 이거 닦으면 되지. 그래, 닦으면 돼. 닦으면 돼. 닦으면 되는데 이거 닦으면 돼. 아, 이거 잼이라고. 아, 겁내 끈적거리겠다. 아. <laughs> 아, 싹 청소하고 왔어요. 이거는 세 병. <laughs> 똑같은 실수 두 번 반복하고 싶지 않아. 그렇지. 음, 진짜 깔끔하게 국자로 떠서 넣을걸. 음, 어젯밤에 만들어 놓고 다, 잤던 잼이 완성이 되었어요. 생각보다 음, 너무 오래 끓여서 오돌토돌해지긴 했는데 그럭저럭 잼 모양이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부터 토스트와 커피와 카야잼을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음, 약간 잼 느낌이 나야 되는데 난 약간 잼 느낌이 안 나. 빵에다가 음, 카야잼 느낌 난다. 진짜 나는 것 같아. 버터를 올리면 카야잼 토스트 완성이에요. 장난치고 이 버터가 진짜 매력 포인트야. 사람들이 아, 이렇게 버터 올려 먹으면 느끼하지 않아? 라고 생각하시는데 카야잼 토스트는 달달한 카야잼과 이 버터의 조화가 딱 맛있어요. 완전. 짜잔! 토스트에 카야잼 올리, 카야잼 올리고 버터까지 올려서 카야 토스트 완성했어요. 그리고 시원한 아이스 커피까지. 일요일 브런치 준비 끝!